오늘은 사주 하나 풀어봅시다. 음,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뭐 잘 알겠죠? 이 사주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오늘은 그 통근을 했나, 통근을 했나, 투출을 했나, 투간을 했나 한번 볼까요? 이분은 통근을 했나요? 그 통근이라는 거는 그 천간 오행이 지지에 뿌리를 내렸냐 안 내렸냐를 보는 건데, 음, 그 천간 오행이 지지에서 이제 같은 기운을 만난 거를 그 착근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어디에 착근을 했냐, 그 진술축미에 착근을 했냐, 오행하는 상생하는 오행을 만났냐, 같은 기운을 만났냐. 그러니까 통근이라는 거는 음, 천간 오행이 지지랑 같, 음, 같은 기운을 만나서 착근한 사람도 있고, 또 지지에서 상생하는 것도 만날 수 있고, 그 진술축미에 착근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기세가 각각 다르니까 이건 주위에서 이렇게 감명을 해야 됩니다. 사회는 생기라고 하고 자유모는 왕기라고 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 왕성한 활동을 한다. 그런 건 충분히 말할 수 있죠. 진술축미는 그 기운이 잠시 멈춘 것 같은 건데, 대기 상태에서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 능력을 키우는 것이라 말하고, 그 통근을 어디에 냈냐. 그 통근을 연월일시 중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통근을 했죠? 연지, 일지, 시지 이렇게 통근을 했네요. 그 연월일시 중에 연지에 통근하면 그 자신의 기운을 살리는 것보다 그 부모의 후광으로 살아가는 사람, 여기에 근는 사람들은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 월지, 월지에 통근을 하면은 그 계절이라는 환경인데 신왕이라는 그 경쟁력을 모두 갖추고 태어난 거예요. 이게 월, 원령에, 근데 이, 이분은 원령에는 없죠. 원령에는. 원령에는 없습니다.
연월, 연월 일시 중에 여기에 이렇게 이제 통근한 게 가장 최고의 기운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 통근하면은 직업적으로 능력을 갖추는 사람이다. 일지에 통근을 하면은 실력보다는 그 대인관계에 그렇게 대인관계를 직업에 활용하는 사람. 뭐 또 시지에 통근하면은 좀 시작은 어렵지만 일정한 고생을 겪으면서 성공하는 사람이 그 뭐 성공호라 한다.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봐보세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뭘 아는지 보면 딱 이럴 거야. 사주 보는 순간, 아유 왜 이렇게 목이 많아? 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목이 많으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요. 목이 많으면 상식적으로 그냥 이럴 거 아닙니까? 목이 많으니 목생활을 해야 된다는 사람, 경금으로 목생활을 해서 설기를 해야 된다는 사람, 금극목을 해야 된다는 사람, 합사를 해야 되는 사람, 겁재 합사를 해야 되는 사람, 뭐, 뭐, 뭐라고 말할 거냐 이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사주를 딱 보고 뭐라고 할 거예요? 아, 뭐, 뭔 얘기 할 거냐고. 뭐, 목이 많네? 뭐 이럴 거예요? 뭐 어쩌란 얘기야. 그래서 보는 이유가 목이 많네, 토가 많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첫째, 월령에 나의 환경은 무엇이냐, 또 격국으로 보고, 또 육신 관계로 보고, 또 뭐 부부 생활은 어떤지, 투자는 어떤지, 이렇게 이렇게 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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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개로 물어봐야지. 그래야지 이 사주 가지고 해석을 하지. 나 남편 복 어때요? 나 돈 복이 어때요? 자식 복이 어때요? 좋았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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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면 좋은 거야. 근데 남편 복이 어때요? 그러는데 뭐 남편 복이 뭐 돈이 많다는 얘기요, 성격이 좋다는 얘기요, 뭘 물어보는 건지 모르겠어. 남편으로서 잘해주는 건지, 부모 역할을 잘하는 남편 복을 얘기하는 건지, 또 여복이 있네. 여복이 돈이 많은 건지, 뭐 애교가 많은 건지, 뭘 물어. 아, 그냥 여복이 있냐 이거요. 아이고, 관세보살입니다. 네, 그 얘기는 뭐 하자는 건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주를 어떻게 보냐면은, 봐보세요. 딱 보는 순간, 아, 목이 많네 그래, 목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올해 운이 무슨 운이죠?
갑진년에 갑목이 왔네. 그죠? 그러면 쟁제가 되네. 쟁제. 근데 쟁제가 되는데 무토나 기토가 없는데 쟁제가 되냐? 음, 되는 겁니다. 쟁제도 되는 겁니다. 쟁제. 그 다음에 또 되는 게 뭐죠? 쟁제도 되고 비식도 되죠. 비식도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참 사주보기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 말하는 취지가 뭐냐면은 오늘은 통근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분은 통근이 연도 있고 일지도 있고 시지도 있다 이거야. 그러면은 통근을 했다 이거야. 통근을. 연에도 통근, 일지에도 통근, 연에도 통근. 그냥 목이 많네. 제발 좀 이렇게 뭐 목이 많으면 어째고 수가 많으면 어째란 얘기요. 제발 좀 이렇게 그렇게 좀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추지는 아, 통근을 했구나. 어디에? 연지, 시지, 연지, 일지, 시지에 통근을 했구나. 신월에 이제 갑목이 출생을 했죠. 천간에 모두 월지에 통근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죠? 이 천간의 모든 오행들이. 하지만 그 연지나 일지나 시지에는 세를 얻고 기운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분은 그 정해대운에 갑목이 인신사해 중에 또 이제 이분은 인신사해 중에 또 해라는 대운을 만난 거예요. 생기에 만났죠. 생기에 통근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뭐 오행이 많다 적다 그러면은 뭐, 뭐 여러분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사주 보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힘들게 보시고. 이분 격이 뭐죠? 격, 사주 이름. 인신사해는 있는 그대로 격을 잡습니다. 그러면 신금이죠. 그죠? 신월이니까. 근데 이거를 신중에 경금이 있죠. 이거는 편관격입니다. 그죠? 격 이름이 편관격. 편관격의 첫째 조건은 근왕해야 됩니다. 근왕이라는 거는 갑목이, 갑목이 지지에 근을 하고 있냐 이거예요. 근을 하고 있죠. 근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너무 많다 작다는 얘기하지 마시고, 첫째 조건, 근이 있냐? 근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편관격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이바, 이 편관격의 가치관을 볼까요? 첫째 가치관이 자신의 그 의무에 충실한가? 자신의 의무에 충실한가 보려면은 첫째, 식신제살이 되나 볼까요? 식신제살 되죠. 그부터 보고 또 막 이렇게 안 보입니까? 그냥 그러면 그냥 제가 그냥 그려드릴게요. 그냥 여기 식신제살이 되죠. 그러면은 자신의 의무에 충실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식신제살보다 비견이 비식, 비견과 같이 식신을 생해서 식신제살을 해야지 오리지널 식신제살입니다. 이 식신만 보고 식신제살 그러면은 식신제살 하고 싶다지, 어, 안 되진 않지만 상중하로 말하면 합니다. 하. 효과가 약한 거예요. 하지만 비견으로 식신제살하면은 효과가 크다. 생활관 어떤가? 타인보다 우월한지 안, 안 우월한지 보자고. 타인보다 우월한지 안 우월한지. 그러면은 비견을 제해야 됩니다. 비견을 제하나요? 편관이 비견을 제합니다. 겁재 합살자입니다. 아, 이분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아니 대박이야, 대박, 대박. 하나씩 하나씩 보니까 이렇게 보이죠. 재생살을 하나 볼까요? 경쟁적 조직 운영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재생살. 신분은 있는지. 재생살이 되죠. 근데 여기서는 또 제가 없다고 하지 마시고, 그죠? 여기 무토가 있죠? 인중무토, 인중무토, 신중무토 있죠? 그러면은 재생살이 되죠? 재생살. 일일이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나? 이렇게. 이게, 이게 설명, 설명충 되는 건데. 이분은 모든 걸 다 갖춘 겁니다. 가치관, 식신제살, 생활관, 타인보다 우월하냐? 그 제비. 제비도 합니다. 제비도. 경쟁적으로 조직 운영을 하냐? 합니다. 재생살. 그러면 격국으로 보니까 다 이루어진 분이야, 이분이. 딱 사주 보고 목이 맞네, 뭐 어째라는 얘기 이렇게 하면은 사주 하나도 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딱 보는 게 이제 격국을 보자고. 격국을 보니까 편관격이요. 편관격의 상신은 식신입니다. 그리고 편재입니다. 있나요? 상신이? 상신이 있습니다. 그죠? 편관격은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되거든요. 편관격은 근왕해야 된다. 됐죠? 둘째, 편관격은 역용입니다. 순용이 아니라 역용인데, 역용은 상관격, 편관격, 양인격, 또 건로격이 역용인데, 이 역용이라는 거는 선이, 그러니까 순용이 있고 역용이, 역용은 여기 상관격, 편관격, 양인격, 건로격은 금이죠. 화극금. 먼저 상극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상극을. 왜? 너 잘못 태어났다. 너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 먼저 좀 혼나봐 나한테. 좀 정신 좀 차려봐. 그래갖고 화극금. 그 다음에 이제 한 대 맞았어. 그 다음에 화극금하고 화극금하면 어떡합니까? 언제 뭐라 했으니까. 벌을 줬으니까 이제 알았어. 잘할 수 있어 없어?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칭찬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화극금을 하고 그 다음에 무토로 재생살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상신은 식신이고 식신 제살을 한 다음에 편재로 재생살 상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를 다 갖고 있습니다. 상신을 갖고 있습니다. 이 편관격의 첫째 조건이 근왕해야, 근왕해야 되고, 근왕해야 됩니다. 그리고 식신으로 재활을 해야 됩니다. 식, 식신으로 재활해서 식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식신이 상신이라고 말하는 건데, 상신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 그 타인을 구제하기 위해서 그 자격 조건을 구, 구비하는 거예요. 이게 자격 조건이 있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은 그 역지사지한 마인드도 있고, 또 그 공공기관이나 나라에서 인정받은 그 자격 조건이나 인허가가 필요로 하는 산업이에요, 이게. 그러면 아, 너는 이렇게 그 공공기관이나 그 인정받는 자격 조건이 필요한 사람이다. 인허가가 필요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또 상신이 있는 분들은 이제 상신이라는 거는 말할 때 직업으로서도, 직업으로서 말할 때 상신과 대인관계를 말하는 상신과 내 개인적인 정신적인 상신과 내 가족에 대한 상신에 대해서 따로따로 해석을 해야 돼요. 뭐 상신을 얘기할 때 뭐, 뭐 예를 들어서 음, 상신운이다. 음, 뭐 어떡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상신운이다. 그러면은 내 격을 생활하거나 재활을 하는 상신운이 오면은 뭐 이럴 때 말할 때 취직한다, 결혼한다, 승진한다, 내 가격이 올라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이거 대인관계로 말하는 거죠. 사회적으로. 그러면은 나한테는 뭐 이렇게 후원자가 생긴다, 내가 인정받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또 가정을 갔더니 부인이 나를 남편으로서 인정해 주더라, 자식이 나를 인정해 주더라, 또 남, 남편이 부인을 부인으로서 인정해 주더라, 또 개인적인 나, 내 정신적으로 아 누구야, 응? 너 지금 잘하고 있어, 내가 나에게 칭찬을 하고, 내가 나에게 합격을 하고, 내가 나하고 설득을 해서 내가 좋은 일을 갈 수 있고. 그러니까 사람은 상신이 있으면 먹고 삽니다. 상신이 있으면. 상신이, 여러분들 사주에 상신이나 보세요. 있는 분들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분은 편관격에 뭐 갑목이 많네 뭐 이런, 제발 좀 그런 것도 하지 마시고요. 편관격의 첫째 조건은 근왕해야 된다. 둘째, 식신이 있어야 된다. 아니지, 그렇게 하면 안 되구나. 첫째, 역용은 양인, 양인격, 건록격, 상관격, 편관격은 일단 격을 극해야 됩니다. 격이 만약에 투관됐으면 야를 극하면 돼요. 이 경금을. 그러니까 일단 첫째, 극하고 동시에 있는 거예요. 상신은 그 식신으로 먼저 상신은 있어야 돼. 둘째가 뭐냐면은 편재인데, 첫째 식신, 둘째 편재 이 뜻이 아니라 식신과 편재가 동시에 같이 있어야 한다 이거예요. 두 개, 두 개. 쉽게 말하면. 그리고 그 편관격의 격기신은 편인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봐봐요. 이 역용은, 역용이라는 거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편관격이죠. 식신 제살한 거야. 상신이 있어. 됐어. 그런데 이제 이 역용은 그 격에 그 기신이 있습니다. 근데 이 격 기신이면은 이렇게 화극금하는 이 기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역용은 상신을 이제 상신을 극하는 거를 격기신이라고 해요. 네? 격기신을, 요 신금이라는 경금이라는 걸 극한 이 그 순용은, 순용은 길격은 이 월지라든가 투관, 그러니까 순용은 이 월지라든가 투관된 격을 극하는 거를 격기신이라고 하는데, 역용은, 역용은, 역용은 거꾸로 이 격을 극하는 게 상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용은 이 격을 극하거나 추관된 격을 극하는 걸 상신의 기, 격기신이라고 하는데, 역용은, 역용은 격을 극하는 요 놈을 이제 앞으로는 격으로 보는 거야. 이게 격이지만 이거를 극한 거를 격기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아들으셨나? 아, 어떻게 말해야 되지? 알아들으셨겠다. 하여간 역용은 이걸 극한 게 아니라 요거를 극하는 여기 식신을, 식신을 극하는 임수가 격기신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격기신이 있나요? 신중의 임수 편인이 격기신입니다. 그럼 사주에 상신도 있고 임수라는 격기신도 있어. 그러면 상신만 있으면 좋은 건지 상신도 있고 격기신도 있으면 좋은 건지 보면은, 음, 사람들 보면은 상신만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그냥 먹고는 살아. 근데 이거를 극하는 기신, 알아듣게 나쁜 놈, 나쁜 놈도 있어. 그럼 이분들은 상신만 있는 분보다 훨씬 더 잘 살고 효과가 큽니다. 왼수가 있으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하는 거야. 이 왼수를 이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상신이 사주에 첫째 상신이 있는지 없는지, 또 상신의 기신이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상신도 있고, 첫째 상신만 있다. 둘째 상신도 있고 상신의 기신도 있다. 상신의 기신도 있는 게 효과가 큰 겁니다. 이게 설명을 너무 디테일하게 하면 또 무슨 말인지 모르더라고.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편관격은 근왕해야 된다. 그 다음에 편재와 식신으로 식신 제사를 하고 재생사를 해야 된다. 됐죠? 그 다음에 격기신이 있나 본다. 병화에 대한 임수, 신중 임수 격기신이 있나 확인한다. 아, 격기신이 있구나. 가격이 높구나. 이렇게 설정을 하고, 세 번째 확인할 게 격구신은 있나. 다시 아까 격기신에 대한 임수가 있었죠. 그죠? 또한 이 임수를 견제할 수 있는 편재는 있는가. 아까 식신과 편재가 있어야 된다 했잖아. 편재는 있는가. 이 편재 무토가 있죠. 그래서 이 토극수라는 겁니다. 제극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게 격구신입니다. 이건 격기신이고, 그죠?
또 상신이 병화도 상, 이거 식신도 상신이고 무토도 상신인데 이 무토를 극하는 갑목은 비견이죠. 이건 또 상신의 기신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이분은 상신도 있고 상신의 기신도 있고 격구신도 있고 격기신도 있습니다. 사주가 완벽한 사주, 완벽한 사주, 완벽한 사주입니다. 이분이 직업이 뭐 같아요? 이분은 정해대운의 사법고시를 공부를 하셨고, 음, 무자대운의 변호사로 일을 하셨고, 그 다음에 검사가 되신 분입니다. 이렇게 봐서는 사주가 그냥 뭐 거시기 안에 했었겠죠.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이 사주를 보실 때 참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어떤 분은 천간만 바라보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월지만 바라보는 분이 있고 하는데, 월지 바라보는 게 맞아요. 맞는데 이 사주를 볼 때 어디를 봐야 될지 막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근데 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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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지, 이걸 한 번에 보려면 어려워요. 한 번에 딱 보면 보인다는 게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주는 오늘 중요한 거는 통고는 어떻게 됐는지, 어디에 통근이 됐는지. 격국으로 보니까 직업은 괜찮죠. 근데 지금은 그 직업으로서 훌륭한 분이지. 예? 또 육신관계는 또 어떤가 볼까요? 사람관계 잘하나? 살인상생 되나요? 편관격은 이제, 이제 지금은 격으로 말씀드렸, 이제, 이제 격, 직업으로는 완벽한 분이에요, 이게. 그죠? 솔직한 얘기로 직업으로는 완벽하죠. 근데 직업만 봤으면 뭐해. 이제 또 거시기도 봐야지. 대인관계 잘하나 볼까요? 음, 상생식이라고 있는데, 그, 저기, 뭐야. 정관격, 정인격은 관인상생, 편관격, 양인격 같은 경우는 살인상생, 뭐 상관격은 상관생재, 식신격은 식신생재, 이렇게 이제 육신의 상생식이 있어요. 육신의 상생식이 있는데, 격국으로는 이분이 완벽해. 완벽하고, 이제 또 폭가역도 그러면 이제 격으로 본 거야. 사람이 이 사주가 좋네 나쁘네를 뭘, 뭘로 판단하는지 모르겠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씩. 아, 직업으로서는 완벽한 거예요. 이분이 부귀 빈천 중에 솔직히 부귀로 태어난 분은 맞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이 나를 사랑하나 볼까요? 이분 여자잖아요. 남편이 나를 사랑하려면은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을 받아야 되는데 이분은 편관격이니까 살인상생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경금이 살이 있죠? 월지 임수 있죠? 그 살인상생 되잖아요. 그러면 사랑을 받는 여인이 맞습니다. 사랑받는 여인이에요. 그죠? 사랑받는 여인. 그리고 저기 볼까요? 그러면 어, 또 뭘 볼까? 또 이분한테. 그건 자기는 사랑받는 여인이요. 그러면은 사랑만 받는 여인이 있고, 지도 그러면은 남편한테 사랑해주는 남편을 위한 여잔가. 사랑만 받으면 어떻게 해. 남편을 위해주는 여잔가 보자고요. 그러려면은 재생사를 봐야 돼요. 그럼 볼까요? 재생사가 되나? 무토가 재생사를 하네요. 그러면 이분도 잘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남편한테. 그죠? 잘하는 거죠. 그 이분이 이제 묻기를, 나 남편 복 있어요? 그러면 남편 복 있죠. 그죠? 살인상생 받고 재생살 받으니까 남편 복 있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떤 사람은 눈만 뜨면 보는 게 맨날 월지 충만 봐. 충이 돼 있는지 원진이 돼 있는지 보는 거야. 이렇게 부부궁을 본다고. 왜냐면은 이게 연월일 시중에 이게 이제 부부궁이니까. 그럼 인, 인신충이 되네요. 그죠? 부부궁이 좋아요, 안 좋아요? 여러분 봤을 때 인신충이니까 이제 안 좋다고 볼 거 아닙니까? 그죠? 인신충이니까. 그럼 맨날 인신충이냐고. 뭐 인심안 되면 인신충, 신심안 되면 인신충 뭐 이렇게 되나요? 어쨌든 월지가 충이 되면은 좀 좋지 않죠. 예, 좋지 않지. 근데 이제 이런 인신충 된 분들은 지금 말로 부부관계가 좋네 안 좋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음, 집을 자주 비우거나 이렇게 주말 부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잘 붙어있지 않는 거 아닙니까, 집에서. 그죠? 맨날 싸운다 이렇게 하지 말고, 충이라는 거는 이쪽보다 저쪽이 좋거나 해서 움직이는 건단 말이야. 합이 아니니까, 충이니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출장 자주 다녀야지 뭐 어떡합니까? 뭐 언제 언제 이혼합니까? 그러면 막 사람들 맨날 막 여기 막 인신 충될 때 이혼된다, 여기 인충 이혼된다, 뭐 이럴 수도 있죠. 음, 부부관계 좋습니다.
자식은 잘 하나요? 자식은 인, 인신사에 있는 인, 인중, 인중에 있는 병화가 투관됐네요. 자식이, 자식이 상신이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애 낳고 승진한다 이거예요. 너 애 낳으면 승진해. 뭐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뭐 단점? 뭐 목이 많으니까 어떡하라는 얘기예요. 목이 많으면. 이분은 남편이 바람 피겠죠? 그죠? 이분은 남편이 바람 펴요, 안 펴요? 바람 핍니다, 남편이. 안 필 수도 있고요. 사주가 맞다면 바람 피겠죠. 뭐. 머리 감목에 와는 뭐 사주가 깝깝하니 이렇게들 말들 하는데 또 깝깝하게 깝깝하죠, 사람이. <laughs> 그렇게 보는 건 여러분들 알아서 보시고. 뭐 성격 논란, 남들 성격 어쩜 뭐 남들 성격 얘기하면 뭐 할 겁니까? 하여간 잘 먹고 잘 사는 사주입니다.